안녕하세요. 더스키니의원 김지서 원장입니다. 오늘은 종아리 시술의 부작용으로 알려져 있는 보상근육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보상근육이라 하면 발달되어 있는 어떠한 근육을 못쓰게 하고 사이즈를 줄이면 그 보상으로 어떤 다른 근육이 상대적으로 더 발달하게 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데요. 사실은 이거는 종아리에만 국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예를 들어 오른쪽 무릎이 아파서 오른쪽 다리를 잘 못 쓰게 되면 반대로 왼쪽 다리를 쓰게 되고, 그럼 왼쪽 다리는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힘을 쓰기 때문에 왼쪽 다리의 근육들이 더 발달을 하게 되겠죠. 이런 것도 큰 개념에서의 보상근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종아리에만 국한되어 보상근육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종아리에 위치한 두 가지 근육의 해부학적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. 종아리의 위쪽에 위치한 두 갈래의 근육이 비복근이고, 그 아래 발목 쪽으로 넓게 자리 잡고 있는 근육이 바로 가자미근입니다. 종아리의 보상 근육은 우리가 흔히 종아리 알이라고 얘기하는 종아리의 비복근의 사이즈를 줄이기 위해 시술을 했더니 그 보상으로 아래쪽에 위치한 가자미 근육이 발달하였다, 이런 현상을 말하는데요. 이렇게 종아리는 위쪽보다 아래쪽이 발달하게 되면 종아리가 아무리 가늘다 하더라도 결코 예쁜 라인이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됩니다. 보상 근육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먼저 가자미근의 쓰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는데요. 종아리의 근육은 우리가 걷고 뛰고 점프할 때 주로 쓰이는데, 즉 발바닥으로 이 지면을 밀어내는 이 동작에서 주로 쓰이게 되는데요. 이때 쓰이는 주 근육은 바로 비복근입니다. 그래서 이런 류의 운동을 즐기는 사람들이 종아리 알이 커지는 것이죠. 이때 가자미근의 역할은 발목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데 쓰이게 됩니다. 여기서 안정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즉 불안정한 발목을 가진 다리에서는 가자미근의 쓰임이 많게 된다는 것입니다. 선천적으로 타고난 종아리뼈의 모양, 즉 무릎과 발목을 이어주는 종아리라는 그 축의 모양과 각도가 이 안정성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. 종아리와 발목이 만나는 각도가 이렇게 직선이라면 가자미근이 쓰이지 않는데, 이렇게 벌어지거나 이렇게 벌어져서 직선에서 멀어진다면 이 휘청거림을 잡아주기 위해 이 주변에 있는 가자미 근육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 근육이 발달하게 되는 거고, 여기서 걷기, 뛰기, 점프 같은 이런 운동들을 많이 하게 되면 그 불안정성 더 심해지기 때문에 더 많이 발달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. 불안정성을 유발하는 후천적 요소로는 첫 번째, 운동화보다는 구두, 구두 중에서는 굽이 높을수록 보행 시 발목의 불안정성이 커지기 때문에 가자미 근육을 많이 쓰게 됩니다. 두 번째는 체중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이 발목이 들고 있어야 되는 무게에 대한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불안정성은 커지게 되고 상대적으로 가자미 근육을 많이 쓰게 됩니다. 세 번째로 즐겨하는 운동이 걷기, 뛰기, 점프 같은 동작이 많이 들어있는 운동들은 발목의 불안정성이 커지기 때문에 다른 운동에 비해 가자미 근육을 더 많이 쓰게 됩니다.
선천적으로 O형이나 X형 다리처럼 이 축이 안 좋은 분들은 비복근 시술을 할 때 반드시 가자미근도 같이 시술이 진행되어야 됩니다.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상황은 이 병원 저 병원에서 일회성으로 보톡스 시술을 반복하는 분들은 대부분 종아리 알, 즉 비복근에 대한 시술이 중점되기 때문에 보상 근육에 대한 리스크 관리가 쉽지 않으며, 가자미근은 굉장히 예민한 근육이기 때문에 자칫 조금만 과도한 시술이 들어가면 걷는 행위가 확 불편해지기 때문에 내 종아리의 뼈 모양이라든지 또 내 종아리의 적정한 용량이라든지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병원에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김지선 원장이었습니다. 오늘도 내일도 더 스키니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